타임!
빠바바.
자, 포토를 어떻게 찍을까요?
자, 네.
자, 그냥 조명 좀 여기저기 주세요. 그냥 돌아다니면서 막 찍을까요? 이게 또 이렇게 찍는 것 재미없잖아요.
아니, 같이 있어요. 그래요?
이리 와, 앉아요.
알겠습니다.
자, 저 위에 서고 나 여기 앉고 뭐, 뭐 이런 느낌 알죠?
예. 아, 그래요? 아, 네, 뭐, 알죠, 알죠, 알죠.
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봅시다.
어?
자, 이쪽도 시선 좀 많이 가져가 주시고.
어? 그거 뭐지?
뭐요?
이거. 해골. 아, 이거 뭐, 이거 뭐였지, 이거?
응.
이거 뭐, 너 대사가 뭐였냐, 이거?
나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몰라요. 어? 안 돼.
아!
안 돼, 안 돼.
안 돼. 안 되나요? 저쪽에서 어우 크게 했어. 분명히 저기야.
자, 이쪽으로 가시죠.
가보자. 누가 있는지.
자, 자, 올라오세요. 일로 올라오세요.
아니요, 전 여기서.
아, 그거 갈 거야?
아니, 좋아요.
좋았어. 자, 좀 이쪽 중심으로.
어, 어, 나.
자, 위에까지 쭉 보시고. 좋았어. 좋았어. 센터, 마지막.
센터!
센터. 자,
좋다.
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올게요. 오 초 동안. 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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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음. 자.